반갑습니다. 테슬라 주식에 대해서 알아보고 테슬라 미래에 대해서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테슬라는 에이아이데이에서 테슬라 로봇을 선보였습니다. 사람들은 많은 실망을 하였다고 합니다. 제대로 걷지 못하는 로봇을 선보이고 이 로봇에 대해서 많은 기대에 실망감을 주었다고 하지만 저희 판단은 많이 다릅니다. 이번에 테, 테슬라 로봇의 차이점은 인공지능이 탑재되었다는 것입니다. 기존 로봇들은 운동할 수 있는 능력은 뛰어나나 두뇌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테슬라 로봇은 점점 기술 개발이 되면 타고난 실력의 로봇가 될 것으로 판단합니다. 그리고 최근 테슬라 주식이 백 불까지 떨어졌을 때 많은 사람들은 오십 불, 삼십 불, 십 불까지 간다고 예측하여 많이 공포에 매도하였습니다. 그러나 탁월한 투자자는 백 불 초반에 대량 매수하여 현재 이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. 테슬라의 미래는 아주 우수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테슬라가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 구매, 분할 매수하여 많은 수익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. 테슬라를 믿고 십 년만 장기 투자하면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. 여러 주식을 분할 매수하지 마시고 테슬라에 올인을 하시면 노후에 많은 수익을 갖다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판단은 못해도 열 배 이상의 테슬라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천삼십 년에는 전기차 수요가 기존 내연차의 오십 퍼센트까지 육박합니다. 이천삼십 년에 내연기관 판매 중지를 하고 있는 유럽 국가가 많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가 밝습니다.
현재 전기차 시장은 십 퍼센트 이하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칠 퍼센트입니다. 백 대 중에 일곱 대뿐이 전기차가 생산되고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. 앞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수 있는 분야가 전기차입니다. 여기에서 최고의 전기차 회사인 테슬라를 투자하지 않고 있, 있는 자체가 넌센스입니다. 테슬라 투자와 같이 해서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도록 돈이 생기면 buy and hold입니다. 그러면 인생에 후회되지 않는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